이게 이제
아니 저거 한 사람들은 우리 회원들이 보니까
이게 다이소에서 3,000원인데 아주 좋아요.
높이가 있어갖고 왠지 걸으면.
자, 여기에 털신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실내화 같은 거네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3,000원인데 <laughs> 되게 싸네. 오, 이것도 속에 이렇게 털 같은 게 많고 따뜻할 것 같네. 여기 좋네요. 이런 거 이렇게 이쪽 구멍하고 이쪽 구멍 좀 내가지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오, 이거 이런 거 득템이다. 이게 지금 어딨냐면 다이소의 15번 거실화 발매트 이쪽에 있네요. 15번 거실화 발매트. 또 다른 것이 있나 보자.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속은 좋은데 이게 두껍네. 이게 두꺼워가지고 잘라내기가 조금 그렇다. 이것도 좀 속은 따뜻한 것 같은데 두꺼워. 엄청 두껍네. 잘라내는 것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런 건 괜찮네요. 오히려 이런 거 이렇게 되게 여기 잘라내도 좋을 것 같은데, 아, 되게 얇으니까 따뜻할 것 같네. 이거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좋은 거 있네. 이렇게 구멍 내가지고 가운데를 이렇게 이걸로 이어가지고 수예용 고무줄. 이렇게 이게 어디에 있냐? 수예용품. 여기는 양말 코너인데, 양말 코너에서 이 발가락 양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이쪽만. 그렇지?
발가락은 살려야 돼. 너무 많이 하지 마. 아, 너무 많이 잘라내는 거 아니야? 조금만 잘라내도 돼.
이 정도.
오케이. 그 다음에 이쪽 뒤쪽도
뒤쪽.
잘 잘라지나?
잘 잘라져요.
바닥이 그렇게 발하고 높이 차이가 많이 안 나야 되고,
네.
그 다음에 좀 미끄러지 않아야 되니까 이게 뭐, 이 정도면 뭐 아주 그냥 껌값이네, 껌값. 사이즈가 240에서 250인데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다 쓸 것 같은데
아, 근데 좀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.
조금 작네. 조금 더 잘라놔야 되겠다.
조금, 네. 뒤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이제 앞에 여기를 조금만 더
더 잘라야 되겠어.
자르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여기까지 해서
거기까지.
처음부터 크게 자르면 안 됩니다.
베려버리는 수가 있어.
이렇게,
처음에는 조금 작게 자르고, 그 다음에 한번 신어보고 난 다음에, 그 다음에 적당하게 자르고. 이것도 다 이제 많이 잘라보니까 요령이 생기는구만. 자, 한번 신어봐요. <clears throat>
이렇게.
어때?
딱 좋은 것 같아요.
괜찮나? 이 정도.
네. 뭐, 아니, 안 그러면 여기 사이에 좀 바느질로 조금
조금 다듬어 주던가.
좀 해주면 더.
이게 이제 아니 저한 사람들은 우리 회원들이 보니까 이렇게 양말 뭔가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거 있잖아요.
이건 다이소에서 3,000원인데 아주 좋아요.
높이가 있어갖고 왠지 걸으면.